빨리 빨리 좀 해. 왜 이렇게 느려 터진 거야? 여기 미국의 한 식당에서 한 동양인 남자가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질서 있게 기다리는 다른 미국인들과는 달리 새치기까지 한 그 남자는 많은 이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는데요. 이 과정을 목격한 미국인 한 명은 한국에 왔을 때도 이상해 보이는 한국의 줄서기 문화에 또 한 번 진절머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남자는 동양인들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하루 만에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뀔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제 이름은 제피라 스톰이고 미국에서 포토저널리스트로 일하고 있어요. 몇 달 전 저는 공공장소에서의 질서와 존중에 관한 제 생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 일을 겪었어요. 그날은 시내 한복판에서 정말 분주한 날이었는데 제가 한 지역 행사를 취재하던 중 한 무리의 중국인 방문객들이 너무 무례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행인들의 혹평을 들었거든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사람이 꽉 찬 지하철역 근처에 서 있었는데 갑자기 한 무리의 중국인 관광객들이 전혀 질서 없이 난입했어요. 그들은 이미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긴 줄을 완전히 무시하며 밀치고 소리쳤어요. 한 사람은 큰 소리로 빨리 좀 해. 왜 이렇게 느려? 라고 외쳤고 다른 한 사람은 빨리 좀 비켜. 라고 성질냈어요. 그들의 무심한 목소리가 역 안에 울려 퍼졌어요. 저는 주변 사람들의 불만 섞인 중얼거림과 함께 공기 중에 팽팽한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예의 없이 행동한 소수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아시아인에 대해 강한 편견을 품기 시작했어요. 어쩌면 아시아 문화, 한국 문화를 포함해서 미국에서 제가 소중하게 여기는 질서와 규율이 본질적으로 부족한 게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날 목격한 무질서한 상황과 크고 무례한 말들이 공공질서에 대한 존중이 그들에게는 생소한 것이라는 느낌을 줬어요. 그 사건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뜻밖의 업무 지시로 저는 한국으로 가게 되었어요. 제 업무는 한 비즈니스 회의를 취재하는 것이었고 갑작스러운 해외 출장 일정이었어요. 그런데도 저는 그때 목격했던 혼란스러운 장면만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지하철역에서 들려오던 무례한 목소리의 이미지가 쉽게 지워지지 않았고 그때처럼 한국도 무질서와 혼란의 장소일 거라는 의심이 들었어요. 공항으로 가는 길마다 저는 설렘과 깊은 걱정이 교차했어요. 카메라와 노트패드, 그리고 제가 곧 마주칠 상황에 대한 풀리지 않은 의심들을 챙기며 짐을 꾸렸어요. 서울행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저는 그 관광객들의 거친 말들을 또 한 번 떠올렸어요. 그들의 규칙 무시에 대한 태도는 아시아 전역에서 사람들이 질서를 지키는 것에 큰 관심이 없다는 느낌을 주었어요. 저는 바쁜 거리와 혼잡한 장소로 유명한 한국 사회도 비슷할 것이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즉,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곳일 거라는 생각이었어요.
비행시간 동안 제 머릿속에서는 그 혼란스러운 순간이 계속 반복되었어요. 한국에서도 그런 무례한 행동을 더 많이 마주하게 될지 궁금했어요. 사람들끼리 서로 배려하지 않고 난폭하게 밀치며 줄 서기는 의미 없고 개인 공간과 질서에 대한 존중이 전혀 없는 모습들을 상상했어요. 한국도 저번에 제가 본 것처럼 무개념스러울까요? 라는 생각이 계속 맴돌았어요. 한국에 도착한 후 설렘과 긴장이 뒤섞인 기분을 느꼈어요. 인천공항의 서늘한 저녁 공기에 발을 내디디며 저는 택시 승강장으로 향했어요. 비행 중 내내 중국 여행 때 겪었던 나쁜 택시 경험에 관한 이야기들이 떠올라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번 택시도 순조로울지 아니면 또 다른 실망을 안겨줄지 궁금했어요. 잠시 후 반짝이고 현대적인 택시 한 대가 멈춰 섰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택시에 올랐어요. 운전사님 성함은 이씨였고 분명하고 친절한 영어를 사용하셨어요. 택시 내부에는 영화에서나 볼 법한 고화질의 스크린과 GPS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저는 카메라 가방을 옆에 두고 자리에 편히 앉으며 새 모험의 모든 순간을 기록할 준비를 했어요. 택시가 움직이기 시작하자마자 무언가 달라진 점을 느꼈어요. 거리들은 깨끗했고 불빛들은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이씨 운전사님께서 조심스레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에서는 실시간 교통 상황을 반영해서 최적의 경로를 선택해요. 라고 하시면서 이번 경로가 낯설어 보일 수도 있지만 신중하게 고른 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면 교통체증을 피해서 목적지에 더 빠르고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답니다. 라는 따뜻한 어조가 인상적이었어요. 저는 놀랐어요. 이씨 운전사님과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의 걱정은 서서히 사라졌어요. 한국의 첨단 기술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서 택시도 최신 시스템의 일부라는 점을 알려주셨어요. 요금이 GPS에 의해 자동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누군가 속여 요금을 부풀릴 수 없다는 점도 강조하셨어요. 그의 친절하고 정직한 태도 덕분에 저는 안전하고 환영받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분께서는 한국의 택시 시스템이 얼마나 공정한지 차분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저희는 이 기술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덕분에 시간도 잘 지키고 모든 분들이 존중받을 수 있답니다. 이전에 들으신 걱정은 이해하지만 여기서는 모든 것이 다르게 운영되고 있어요. 그의 말은 간단하지만 강력했어요. 운전사님께서 자신의 일과 택시에 타신 분들에 대해 진심으로 신경 쓰시는 것이 느껴졌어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카메라를 꺼내 도시의 빛나는 거리와 현대적인 택시 내부를 몇 장 찍었어요. 찍힌 사진마다 조직적이고 차분한 분위기가 그대로 담겨 있었어요. 심지어 이씨 운전사님께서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설명해 주시는 짧은 동영상도 녹화했어요. 그분의 명쾌한 설명과 밝은 불빛, 그리고 매끄러운 도로가 어우러져 한국이 부정적인 이야기와는 전혀 다른 곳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호텔에 도착할 무렵 제 마음속에는 새로운 경이로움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이번 택시 체험은 단순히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저는 진심을 담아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미소를 지으며 택시에서 내렸어요. 그 택시 체험은 제 마음속에 뭔가 변화를 가져다 주었어요. 앞으로 볼 것들에 대해 한층 더 편안하면서도 호기심을 갖게 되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제 한국에 대한 시각을 영원히 바꿔놓을 한 분을 만났어요. 그분 이름은 민지이고 밝고 명랑한 한국 문화기획자이세요. 호텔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처음 뵈었을 때 민지 씨의 따뜻한 미소에 저도 모르게 환영받는 기분이 들었어요. 한국에 대해 약간 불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민지 씨의 친절한 인사 한마디가 제 마음을 한층 가볍게 해주었어요. 민지 씨는 영어와 한국어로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어요. 제가 한국어를 조금밖에 몰라도 그분의 다정한 어조 덕분에 모든 말씀이 분명하게 느껴졌어요. 제피라 씨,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해요. 라고 하시며 자랑스러워하는 눈빛이 인상적이었어요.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어요. 여러 가지 의심을 안고 이곳에 왔지만 민지 씨의 진심 어린 따뜻함이 이곳에 대해 더 알고 싶게 만들어 주었어요. 저희는 카페를 나와 분주한 거리로 걸음을 옮겼어요. 민지 씨는 도시의 오래된 부분과 새로운 부분을 가리키며 현대적인 건물과 옛 사찰이 어우러져 한국이 전통과 미래를 어우르고 있는 점을 설명해 주셨어요. 거리를 거닐다 보니 곳곳에 세심한 디테일이 눈에 띄었어요. 화려한 색상의 간판, 나무가 늘어선 깔끔한 보도, 그리고 주위에서 들려오는 부드러운 대화 소리까지 모든 것이 살아 숨쉬며 따뜻하게 맞아주는 느낌이었어요. 민지 씨는 저를 분주한 전통시장으로 안내해 주셨어요. 시장에서는 신선한 과일과 매콤한 음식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상인들이 고객들에게 목소리를 내며 인사하시고 아이들이 웃으며 뛰어놀고 어르신들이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어요. 저는 그 활기찬 풍경을 카메라에 담으려고 여러 장의 사진을 찍었어요. 민지 씨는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서로를 배려해요. 이렇게 분주한 곳에서도 모두가 존중과 친절을 잊지 않죠. 라고 말씀해 주시며 이곳 사람들의 상호작용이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시장에서 나온 후 민지 씨는 저를 평화로운 공원으로 데려다 주셨어요. 공원에는 아름다운 꽃들과 오리들이 한가롭게 헤엄치는 작은 연못이 있었어요. 큰 나무 아래 벤치에 앉아 계시면서 민지 씨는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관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셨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는 것 같은 일상적인 풍습도 우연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는 오랜 전통의 일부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저희는 모든 사람이 존중받아야 한다고 믿어요.
라고 부드럽게 말씀하시며 단순한 기다림 속에서도 서로에 대한 배려가 드러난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민지 씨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지금껏 보아온 것들의 이면에 있는 깊은 이유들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이전의 의심들은 천천히 녹아내렸어요. 민지 씨의 이야기는 복잡하지만 아름다운 한국 문화를 비추는 부드러운 빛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그동안 들었던 이야기들로 너무 급하게 판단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지금 경험한 친절과 존중은 진실하며 사람들의 일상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공원 투어를 마칠 무렵 제 마음에는 희망과 설렘이 차올랐어요. 한국은 단지 첨단 기술이나 분주한 거리만이 아니라 진심과 전통, 그리고 서로를 보살피는 공동체임을 배우게 되었어요. 민지 씨의 긍정적인 태도와 조국에 대한 사랑은 저로 하여금 더 많이 탐험하고 배우고 싶게 만들었어요. 여러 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진실되고 따뜻한 한국의 모습을 보여주신 민지 씨께 깊은 감사를 드렸어요. 민지 씨와 함께 호텔로 걸어가며 그날의 모든 순간들이 제 마음속에서 계속 떠올랐어요. 한 걸음 한 걸음이 이 새로운 세계를 이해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았어요. 이전의 의심들은 점차 사라지고 호기심과 진심 어린 감탄으로 채워졌어요. 민지 씨와 함께라면 한국을 새로운 시각과 열린 마음으로 바라볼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민지 씨와 며칠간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 저는 혼자서 도시의 다른 면을 탐험해보기로 했어요. 관광지 너머의 한국 일상을 보고 싶었거든요. 어느 맑은 아침 분주한 지역 근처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어요. 한국의 대중교통이 매우 효율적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직접 보고 싶었어요. 정류장에 도착하자 예상과 달리 사람들이 촘촘히 한 줄로 서 있지 않고 일정한 간격을 두고 작은 그룹으로 서 있었어요. 처음에는 혼란스럽고 약간 짜증이 나더라고요. 왜 제대로 줄 서지 않는 걸까요? 라고 생각했어요. 제 머릿속에는 줄이 깔끔하고 밀집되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미국에서의 엄격한 줄 서기를 기억하며 이게 무질서의 징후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저는 군중의 가장자리에서 자리를 잡고 의심을 품은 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다 한 젊은 남성이 정류장 중앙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아마도 20대 초반쯤 된 것 같은 그분은 제가 생각한 제대로 된 줄 서기 방식과는 달라 보였어요. 저는 짜증이 치밀어 올라 제대로 줄 서라고 한마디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할 정도였어요. 그러나 제가 한마디 하기 전에 근처에서 기다리고 있던 한 다정한 노인분이 다가와서 그 젊은 남성의 어깨를 부드럽게 건드리셨어요.
그분의 얼굴은 차분하고 친근해 보였어요. 한국어로 무언가 속삭이신 후 눈길을 제게 주셨어요. 그분의 말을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표정에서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 멀지 않은 곳에 서 있던 준 씨라는 젊은 남성이 다가왔어요. 그분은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무언가 중요한 이야기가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을 주었어요. 준 씨는 분명하고 공손한 영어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줄 서는 방식에 대해 걱정하고 계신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는 저희만의 방식이 있어요. 익숙하신 방식과는 다를 수도 있으니 믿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놀랐어요. 누군가 이렇게 먼저 나서줄 줄은 몰랐거든요. 그의 말을 들으면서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어요. 준 씨는 이어서 저희 방식은 미국에서 보시는 것과는 달라요. 여기서는 각자에게 공간을 들여서 모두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해요. 만약 급히 버스에 타야 하는 어르신이나 다치신 분이 있다면 큰 혼란 없이 자리를 마련할 수 있답니다. 이것이 저희가 서로를 배려하는 방식이에요. 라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잠시 멈추고 주위를 둘러봤어요. 가족들이 조용히 이야기 나누고 어르신들이 부드럽게 미소 짓고 아이들이 정류장 근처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혼란이 아니라 온화한 에너지로 가득 찬 장면이었어요. 그럼에도 저는 아직도 예전 방식에 익숙한 제 마음 때문에 약간의 좌절감을 느꼈어요. 혼란스러운 마음에 저는 무심코 그런데 가까이 모여 서 있는 게 더 질서 있어 보이지 않나요? 전혀 질서가 없는 것처럼 보여요. 라고 소리 내버렸어요. 제 목소리가 의도보다 커지자 몇몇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는 것이 느껴졌어요. 준 씨의 눈빛이 살짝 실망한 듯 좁아졌어요. 그러자 그분이 부드럽게 말씀하셨어요. 질서에는 여러 의미가 있어요. 저희에게 질서란 누구도 밀치거나 뒤처지지 않도록 하는 것을 의미해요. 서로의 개인 공간을 존중하며 모두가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잠시 멈춰 서서 생각했어요. 제 자신만의 좁은 질서 개념이었음을 깨달았어요. 다시 한번 버스 정류장을 바라보니 사람들 사이의 공간이 단순히 비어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존중으로 가득 찬 모습이었어요. 사람들이 서로 밀치거나 부딪히지 않고 오히려 서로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있었어요. 기대와는 다르지만 나름의 아름다움이 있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 준 씨에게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부드럽게 물었어요. 준 씨는 미소를 지으며 따뜻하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서 있는 것은 단순히 버스를 기다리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만약 급하게 타야 하거나 긴급 상황이 생기면 저희 줄은 빠르게 조정될 수 있어요. 비록 느슨해 보일 수 있지만 저희는 서로를 이해하고 있기에 잘 작동해요.
그 순간 근처의 작은 무리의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한 어르신 여사분께서도 저에게 다정하게 미소를 지어주셨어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줄 서기의 방식에 매몰되어 있었음을 깨달았어요. 이곳 사람들은 그들만의 삶과 필요에 맞게 체계를 잘 만들어 놓았던 거예요. 저는 좌절감이 사라지고 대신 이해와 감탄이 생기는 것을 느꼈어요. 준 씨의 설명 덕분에 저는 소중한 배움을 얻은 것 같았어요. 곧 버스가 도착했고 탑승할 때마다 운전사분께서 모두에게 다정하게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버스에 앉아 오늘 아침의 일을 되새기며 생각했어요. 저는 처음에 의심과 고집스러운 생각으로 왔지만 대신 친절과 유연함 그리고 새로운 질서의 방식을 경험했어요. 때로는 처음엔 낯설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은 배려와 존중의 표현일 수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어요. 이번 버스 정류장에서의 도전은 저에게 다양한 방식의 질서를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주었어요. 각 문화마다 저마다의 필요와 가치에 기반한 고유한 질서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마음을 좀 더 맑게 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나머지 여정을 준비하며 이 멋진 한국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어졌어요. 그날 저녁 저는 닭갈비로 유명한 한 식당에 가보기로 했어요. 매콤한 닭갈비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었기에 이곳의 대표 메뉴를 맛볼 생각에 설렘이 가득했어요. 그런데 식당에 다가가 보니 밖에 긴 줄이 서 있는 것을 봤어요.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촘촘히 한 줄로 서 있지 않고 오히려 여러 그룹으로 나뉘어 각 그룹 사이에 명확한 간격이 있었어요. 저는 약간의 짜증이 밀려왔어요. 왜 이렇게 줄 서는 걸까요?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머릿속에는 줄이 한 줄로 촘촘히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모습은 전혀 달랐거든요. 약간의 호기심과 짜증이 섞인 채 저는 그 줄에 합류했어요. 한 그룹의 뒤쪽에 서면서 제 방식대로 줄 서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어요. 제 생각에 맞는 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거라 믿었거든요. 그런데 거의 동시에 몇몇 사람들이 혼란스러워 하거나 실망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는 것을 느꼈어요. 어쩌면 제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하는 어색한 기분이 들었어요. 생각할 틈도 없이 한 식당 직원분이 다가오셨어요. 다정한 미소를 지으며 친절하게 말씀하셨어요. 실례합니다, 고객님. 이곳에서는 저희만의 줄 서기 규칙이 있습니다. 마지막 그룹의 맨 끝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분명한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이런 규칙은 처음 듣는 것이어서 저는 놀랐어요. 주변을 둘러보며 누군가가 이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 주는지 살펴보았어요. 바로 그때 줄을 서 있던 한 젊은 여성이 앞으로 나서서 자신을 소개했어요. 그분 이름은 수아였어요. 차분하고 명확한 말투로 저희 식당에서는 모든 분들이 편안하게 기다리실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그룹이 형성되도록 하고 있어요. 서로 부딪히지 않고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 그룹의 맨 끝에 서주시면 됩니다. 라고 설명해 주셨어요. 수아 씨의 설명은 단호하면서도 다정했어요. 저는 잠시 망설이며 고집과 호기심이 뒤섞인 마음으로 그런데 가까이 모여 서 있는 게 더 질서 있어 보이지 않나요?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수아 씨는 미소를 지으며 처음에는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서로의 공간을 존중할 수 있고 기다림도 더 즐거워집니다. 라고 답해 주셨어요. 다시 주위를 둘러보니 가족들이 조용히 대화를 나누고 친구들이 웃으며 이야기하는 모습, 심지어 어르신들까지 수아 씨의 말씀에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분위기는 차분했고 제가 익숙했던 방식과는 달리 분명한 질서가 느껴졌어요. 제 자신의 줄 서기에 대한 기준이 너무 엄격했음을 깨닫게 되었어요. 식당 내부는 활기차면서도 차분한 에너지가 동시에 느껴졌어요. 바깥의 줄과 셀프 체크아웃 사건을 곱씹으며 한국식 방식이 제가 익숙한 것과는 다르지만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첫 입에 닭갈비를 맛보자 매콤한 맛이 제 입안을 감돌며 즐거움을 선사했어요. 음식은 정말 맛있었고 식당의 따뜻한 분위기 덕분에 저도 한층 더 환영받는 느낌을 받았어요. 주위에서 들려오는 부드러운 대화 소리, 접시들이 부딪히는 소리, 때때로 터지는 웃음소리가 어우러져 모든 것이 조직적이면서도 편안하게 느껴졌어요. 그날 밤 식사를 음미하며 저는 많은 것을 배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처음에는 질서와 효율에 대한 제 생각이 강했지만 이곳에서는 훨씬 더 깊고 따뜻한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줄서기, 셀프 체크아웃 시스템, 심지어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는 공동체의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식당을 나서면서 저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이해심이 넓어졌음을 느꼈어요. 이번 식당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음식만이 아니라 존중과 인내, 그리고 다른 삶의 방식의 아름다움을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저는 이 경험이 한국의 진심 어린 마음을 발견하는 여정에서 또 한 걸음 나아가게 해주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오늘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된 기분이에요. 한국에서의 여정은 저에게 정말 많은 소중한 교훈을 남겨주었어요. 처음 도착했을 때는 의심과 걱정으로 가득 찼었는데 지금은 분주한 거리, 친근한 얼굴들, 그리고 곳곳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배려를 보며 제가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확실히 느껴요. 오늘 아침 호텔 근처 공원을 걸었어요. 공원에는 생기 넘치는 꽃들, 푸른 나무들, 그리고 오리들이 즐겁게 헤엄치는 작은 호수가 있었어요. 저는 벤치에 앉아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두려움과 혼란스러웠던 첫날들이 생각났어요. 이시 운전사님과의 택시 체험, 버스 정류장에서 준 씨가 해주신 친절한 설명, 그리고 민지 씨와 수아 씨로부터 받은 다정한 교훈들 말이에요. 힘들었던 순간들도 모두 한국을 이해하는 퍼즐의 한 조각이 되었어요. 저는 이곳 사람들이 서로를 얼마나 깊이 배려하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줄 서는 방식, 갈등을 차분하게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서로에게 보여주는 존중은 제가 고향에서 알고 있던 것과는 정말 달랐어요. 저는 예전에는 깔끔하고 촘촘한 줄만이 질서의 전부라고 믿었었는데 지금은 서로를 위한 공간을 남기는 것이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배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 단순한 생각의 변화가 한국 풍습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해주었어요. 그날 오후 저는 민지 씨를 다시 만났어요. 작은 아늑한 카페에 앉아 민지 씨께 그동안 도와주신 모든 일에 대해 감사의 인사를 전했어요. 처음 왔을 때는 의심스러웠는데 이제는 여기 모든 분들이 얼마나 배려 깊고 존중하는지 알게 되었어요. 라고 말하자 민지 씨께서 미소 지으며 모든 문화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친절을 표현해요. 여기서는 줄 서는 한 가지 행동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누군가를 돕는 작은 행동도 큰 차이를 만든다고 믿고 있어요. 라고 답해주셨어요. 그 말씀은 제 마음 깊은 곳에 큰 울림을 주었어요. 버스 정류장과 식당에서 있었던 소동, 빠르게 사과하며 서로를 이해하는 모습들, 차분한 목소리와 다정한 제스처로 갈등을 해결하는 모습들이 단순한 약함의 표현이 아니라 서로를 배려하며 쌓아 올린 튼튼한 공동체의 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질서란 단순히 엄격한 규칙을 따르는 것만이 아니라 서로를 돌보는 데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또한 저는 시장에서 현지 상인분들과 시간을 보내며 그들의 일상 이야기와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 기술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들었어요. 분주한 시장 속에서도 누구도 서두르거나 서로 밀치지 않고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보았어요. 상인분들의 미소와 다정한 끄덕임은 저에게 잠시나마 이곳에 제가 속해 있다는 느낌을 주었어요. 하루가 저물어갈 무렵 저는 따뜻한 기분을 안고 호텔로 돌아왔어요. 처음 제가 가졌던 한국에 대한 인상은 사실과 달랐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가지고 있던 부정적인 이야기들과 의심들이 저의 실제 경험으로 대체되었어요. 저는 모든 장소마다 저마다의 방식이 있고 진정한 질서는 엄격한 규칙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돌보고 배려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배웠어요. 이제 저는 한국을 밝은 아이디어와 따뜻한 마음의 나라로 보게 되었어요. 그동안 배운 모든 교훈에 대해 정말 감사한 마음이에요.
택시를 탄 경험, 버스 정류장에서의 만남, 그리고 여러 대화들이 저를 성장시키고 변화하게 해주었어요. 때때로 처음에는 낯설게 보이는 것이 실제로는 가장 아름다운 삶의 방식일 수 있다는 것을 이제는 이해하게 되었어요. 이곳에서 목격한 친절, 인내, 그리고 존중은 평생 제 마음속에 남을 거예요. 앞으로의 여정을 준비하며 저는 이 소중한 교훈들을 가슴에 품고 계속 나아갈 거예요. 더 많은 모험과 더 많은 배움의 기회가 저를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요. 한국은 열린 마음과 진심이 의심을 희망으로, 혼란을 이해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제 카메라와 새로운 친구들을 곁에 두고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세상과 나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한국에서의 여정은 끝난 것이 아니라 밝은 미래와 새로운 시각으로 삶을 바라보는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확신해요.